3차 함수가 있고요. 그 위의 점이라고 그랬어. 위의 점. 위의 점에서 접하는 접선의 기울기가 최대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달래. 3차 곡선이 지금 이렇게 있는데 최대, 기울기가 최대라는 말을 했죠. 자, 임의의 한 점을 정해서 그 점의 좌표를 a, 항상 접선의 방정식을 하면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려면 둘 다 반드시 접점의 좌표가 있어야 돼. 그래서 없으면 문자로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여기까지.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렇게 접선이 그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달라는 거야. 자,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 이 함수를 우리가 fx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f'x는 어떻게 돼요? 접선의 기울기를 찾아니까 빼기 3x제곱 플러스 12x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요게 이제 기울기인데 접선의 기울기니까 a를 넣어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접선의 기울기에 관련된 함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근데 문제에서 최대값을 물어봤잖아. 어떻게 보면 접선의 기울기의 최대. 그러니까 요 녀석의 최대값을 구해야 돼. 근데 2차니까 2차 함수의 개념을 통해서 우리가 최대를 찾아보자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얘가 지금 위로 볼록인 형태니까 꼭지점에서 최대값이 발생하겠죠? 자, 그러면 뭐 꼭지점을 찾으셔도 되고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셔도 되겠지. 그럼 여기 빼기 4가 됩니다. 그럼 0과 4에서 만나니까 A축에서 0과 4에서 만나니까 그립시다. 자, 이 상태인 거야. 여기가 A축. 그러면 가운데 대칭축은 뭐가 됩니까? 2가 되겠지? 0과 4의 중간이기 때문에 여기가 A는 2라는 지점이 됩니다. 그래서 F'의 최대는 F'보다 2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2 대입하고 여기 2 대입하시면 여기 마이너스 6이고요. 마이너스이니까 12가 나옵니다. 그래서 최대 기울기는 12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때 A가 몇이었을 때라고 했죠? 2라고 했을 때였지? 그러면 이제 지나는 점의 좌표도 알 수 있죠. 2, 하고요. 여기다 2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8, 4, 6에 24 빼기 8이니까 16이 빼지죠? 그럼 8이 나옵니다. 자, 그럼 얘는 무슨 의미냐면 이 점의 좌표, 지나는 점의 좌표가 2, 8이고 기울기 값은 12란 얘기죠. 그때의 접선의 방정식은 보다 y 대신에 y 빼기 8을 넣고요. x 대신에 x-1을 넣은 후에 기울기는 x의 계수니까 기울기 12라고 앞에 찾아놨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찾고자 했던 접선의 최대 기울기를 갖는 접선의 방정식은 12x 여기에서 마이너스 24인데 플러스 8이 돼서 마이너스 16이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면 우리가 교과에서 빠져 있지만 변곡점이라는 게 있습니다. 3차 함수의 변곡점은 두 번 미분했을 때 0이 되는 지점입니다. 근데 재미난 건 변곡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최대 혹은 최소가 나온다는 사실이죠. 자, 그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f'은 구해놨죠, 여기에. 그러면 f2' 두 번 미분하는 거야. 자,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2 내려와서 마이너스 6x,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12가 되죠. 그래서 요거 0일 때 찾아보면 뭐가 보여요? x가 2일 때가 나오죠. 근데 그 2가 누구였냐는 거야. 앞에서 말한 a가 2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개념을 아는 친구들은 굳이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 그냥 바로 두 번 미분해서 x좌표 찾아서 그걸 a라고 두고 그냥 바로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